당진 신성대학교 체육관에서 진행되고 있는 김장봉사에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면서 훈훈한 열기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특히 적십자 봉사 회원들이 총출동해서 힘을 보태고 있는데요. 대한적십자봉사회 홍광표 당진지구협의회장과 잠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 김장봉사를 이렇게 함께하고 계신데 소감이 좀 어떠십니까?
네, 충남방송과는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가 두 번째 김장 나눔 행사입니다. 예, 봉사라는 것이 하다 보면은 마약과 또 같아서 오늘 당진 사랑 행복 나눔 김장 나누기를 통해서 독거노인과 소외계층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시민과 함께하는 시간이 되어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네. 평소에 이 많은 봉사활동을 하고 계실 텐데 대한적십자사 현황과 또 평소 어떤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지 소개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올해로 대한적십자 창립이 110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불어서 대한적십자사 당진 지구협의회는 1993년에 결성돼가지고 현대 20년 동안 봉사해오면서 봉사원들이 한 900여 명이 당진 지역을 위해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에 부응하기 위해서는 매월 사랑의 징검다리 밑반찬 만들기와 또 5월이면은 가정의 달을 맞이해가지고서 은빛잎 생신잔치와 요새 다문화 가정이 또 많잖아요.
네.
그래서 친정 부모님하고 시댁 부모님들을 모셔가다가 같이 은빛잎 생신잔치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적십자에서 지원해 주시는 빵 나눔터 운영, 또 그리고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 등을 많은 봉사활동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뭐 방송을 보시면서 좀 나도 봉사에 참여하고 싶다, 좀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예.
좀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예, 대한적십자 봉사원은 자격 여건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지역이 어느 분이든지 참여하실 수 있고요. 이제 참여하시는 방법은 당진에 당진 지구예배가 있습니다. 또 읍면별로다가 단위 봉사가 있어요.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봉사원 가입 신청서를 제출하시면은 봉사원 예비 교육을 받은 후에는 봉사활동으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뭐 당진지구 좀 어디에 지금 사무실이 있을까요?
예. 예, 지금 시장 중앙길, 당진 시장길 69번지 당진 의용소방대 옆에 있습니다.
네.
이제 올해 이제 설계 도면에 들어갔기 때문에 내년에는 이제 더 넓고 환경이 좋은 당진 옥돌고개라는 데서 건물을 다시 신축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게 하면은 내년에부터는 더 많은 봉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뭐 그러면 좀 평소에 봉사를 하시면서 좀 어려움도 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당진시 복지 정책과 관련해서 좀 바라는 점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당진시 복지정책에 관심을 시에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겠지만은 봉사라는 게 복지정책이라든가 그런 게 또 너무 광범위합니다.
네.
계층별로 또 그렇고, 그래서 이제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많은 것도 요구하고 그러다 이제 그러면 그 사회 봉사 단체들을 연계해 가지고서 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은 조직들이 이제 사회복지 단체들도 많이 구성이 돼 있잖아요.
네.
그래서 하여튼 적십자라든가 그 새마을이라든가 거기 연계해서 하면은 많은 시에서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그럼 뭐 말씀하신 거 좀 종합해 보면 뭐 다른 봉사단체들과 좀 다 같이 함께하는 좀 이런 걸 바라시는 건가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지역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그 이제 어렵게 살면서도 각종 이제 사회복지적인 규제가 많아요.
네. 네.
그거를 그것 때문에 혜택을 못 받는데 그거를 당진시에서도 좀 배려하는 차원에서 같이 협조를 해 주셔가지고서 어르신들이나 독거 노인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그런 배려가 좀 베풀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뭐 방송을 통해서 좀 전하고 싶으신 말씀도 있을까요?
예. 예. 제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는 그 900여 명의 봉사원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어제 그저께도 김장 이제 당진 화력과 해가지고 그래서 2,500필을 담아서 500가구에 전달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오늘 이 행사가 현대제철과 충남방송이 실시하는 행사가 더욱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또 후원으로 행사하는데 더욱더 내년에도 또 할 수 있게끔 해서 지역을 어르신들을 위해서 많은 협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대한적십자봉사회 홍광표 당진지구협의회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